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블로그 게시물 하나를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.
이게 트럼프 2.0 행정부의 뭐랄까 잠재적 핵심 인물들이랑요. 비트코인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이 사이에 어떤 복잡한 관계나 또 전략 같은 게 숨어 있는지 그 연결고리들을 한번 따라가 보죠.
네네. 네, 맞아요. 이 글이 단순하게 뭐 정치 전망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금융, 기술, 권력의 어떤 역학관계?
아, 역학관계.
네, 이게 어떻게 서로 얽혀 돌아가는지 그 단서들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.
흥미로운데요?
특히 이제 특정 인물들이 어떻게 미국의 정책이나 금융시장의 미래 지형을 그리고 있는지 그 그림을 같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
이 글에서 딱 보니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인물이 하워드 러트닉이네요.
네, 러트닉.
트럼프 1기 때 보면 킹메이커라고 불렸던 피터 틸 있잖아요.
아, 네, 피터 틸.
그 사람이 이제 발을 뺀 자리에 트럼프의 오랜 친구이자 그 캔터 피츠제럴드 CEO 러트닉이 등장한다.
네, 그렇죠.
뭐 이런 내용인데 이 사람이 그 9.11 테러 때 회사가 거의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선 인물이라고요?
맞습니다. 그래서 트럼프가 오뚜기 같다고 부르기도 했다고 하죠. 이 글에서는 러트닉을 그냥 도와주는 사람, 조력자 수준이 아니라요.
네.
트럼프 2.0 행정부의 어떤 밑그림을 그리는 실질적인 설계자다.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.
설계자요?
네. 뭐 상무장관으로도 거론되고 내각 인선에도 영향을 미치고 특히 트럼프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태도를 바꿨잖아요.
맞아요. 그 부분이 진짜 흥미로운데.
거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로 딱 지목을 하죠.
아니, 트럼프가 과거에는 비트코인 그거 사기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었는데 갑자기 비트코인 지지자로 돌아선 그 배경에 러트닉이나 뭐 데이비드 삭스 같은 사람들이 설득했다 이런 분석이 있더라고요.
그랬었죠. 네, 맞아요.
심지어 비트코인 비축 행정명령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니까요.
그렇죠. 그런데 이 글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요. 실제 정책의 무게중심은 비트코인보다는 스테이블 코인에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지적을 해요.
아, 비트코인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이요?
네, 그 근거로 드는 게 신시아 루미스 같은 사람들이 발의한 법안인데 소위 지니어스 법안이라고 부르더라고요.
지니어스 법안.
네, 이게 뭐냐면 은행뿐만 아니라 비은행 기업들도 규제 하에서 달러랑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길을 열어준다는 거예요.
아, 그럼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통해서 미국 단기 국채 수요를 막 늘리고 그걸로 결국 달러 패권을 더 강화하려는 그런 큰 그림의 일부다 이런 해석인가요?
네. 바로 그 점을 이 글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. 여기서 이제 그 러트닉의 효자 캔터 피츠제럴드 있잖아요.
네, 캔터.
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큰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테더인데 네, 이 둘의 관계가 되게 중요해지는 거죠.
아, 테더 유명하죠.
캔터가 테더가 보유한 그 막대한 미국 국채준비금을 관리해주고 있고요.
아, 관리를 해주고 있군요.
네. 그리고 러트닉 본인도 공개적으로 테더 투명하다 이렇게 옹호하기도 했다는 점이 지적되고 있어요.
아, 그 관계가 또 다른 연결고리로 이어지는 부분이 있네요. 그 21, 약칭 XXI.
네, XXI.
이게 새로운 비트코인 비축 전문 기업을 설립한다는 이야기요. 보니까 테더, 소프트뱅크, 또 스트라이크 CEO 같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캔터는 소위 SPAC, SPAC라고 하는 그 기업 인수 목적 회사랑 합병하는 방식으로 관여한다고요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이 글은 이 구조를 테더가 좀 직접적인 규제나 감시는 피하면서 미국 자본시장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확보하려는 그런 전략적인 움직임이다.
네.
이렇게 해석을 해요.
교묘한데요.
네, 서류상 구조는 좀 복잡해 보이지만 실질적인 의결권은 결국 테더 쪽이 갖는 방식이다. 이렇게 분석하고 있죠.
그렇다면 만약에 러트닉이 진짜 상무장관이 된다면요.
네.
자신의 사업, 그러니까 캔터, 테더, XXI 이 구조랑 직접적으로 관련된 스테이블 코인 정책이나 비트코인 관련 사안에 관여하게 되면 이건 뭐 명백한 이해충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는데요.
그렇죠. 바로 그 점을 이 글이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.
네, 더 있어요.
네. 트럼프 가족 회사로 알려진 월드 리버티라는 곳이 있나 봐요.
월드 리버티?
네. 여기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USD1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갑자기 엄청 성장했대요.
네.
근데 그 배경에 아랍에미리트 국부펀드 MGX라고 하죠. 그리고 바이낸스.
아, 바이낸스까지?
네, 이 둘 사이에 좀 의심스러운 거래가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주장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.
와, 이거 점점 복잡해지는데요.
심지어는 그 창펑자오 전 바이낸스 CEO 사면 문제까지 이게 얽힐 수 있다 이런 의혹을 던지면서 정책 결정 과정의 투명성에 대해서 아주 큰 물음표를 던지고 있는 거죠.
와, 오늘 살펴본 내용 보니까 그냥 표면적으로 나오는 정치 뉴스 그 이면에 와, 정말 얼마나 복잡한 이해관계들이 얽혀 있는지 이걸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뭐 오랜 인연이라든지 또 암호화폐, 특히 스테이블 코인이랑 비트코인을 매개로 한 어떤 금융 전력, 그리고 아주 강력한 인물들의 네트워크가 미국의 정책 방향이나 금융시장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.
네.
뭐 이런 그림이 그려지네요.
그렇습니다. 정말 금융, 기술, 정치가 이렇게까지 밀착돼 있는 상황에서 과연 규제라는 게 도대체 누구를 위한 거고 또 어떻게 작동할 것인가?
그러네요.
그리고 이 새롭게 짜이는 판에서 최종적인 수혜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? 이 글을 바탕으로 당신께서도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